이것도 또 가봅시다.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P는 B를 출발해서 B를 원점으로 놓을까 생각 중이야 지금. 매초 일의 속력으로 비씨디에이를 뺑글뺑글 도는 거고, Q는 C를 출발해서 삼분의 이의 속력으로 뭐 똑같은 방향으로 도네. 어차피 씨디에이비니까. 회전 방향은 내가 어떻게 에이비씨디를 그림 그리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내가 그릴 거거든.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제 구간을 막 나눠줘야 돼. 뭔지 알지? 막 꺾이고 막 이러니까 그냥 노가다 문제야. 그냥 뭐 하, 노가다 문제야. 자, 봐보자. 별로 좋아하는 문제는 아니야 이런 거는.
약간 배우는 것도 없고.
그냥 구간 나눠서 푸는 그냥 문제인데 또 정리를 잘하는 게 또 이게 또 중요하지 또. 음, 수직이냐? 요즘 마음이 삐뚤어졌는지 별로 수직처럼 잘 안 그려져 이게. 이게 아 진짜로? 정사각형도 잘 못 그리고 이게 이렇게 딱, 아, 수직이 좀 아니네. 아씨 이게 또
어, 약간,
그지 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래야 수직이잖아, 그지?
어, 딱 맞다.
이렇게 하면 정사각형이 되나? 조금 X축 내려야 되겠다. 아, 진짜 이거 태블릿 없으면 이제 문제 어떻게 푸나 싶다. <laughs> 진짜 이번에 수능 보러 가서 안 풀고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인데 어, 너무 짜증날 것 같아 이걸로 안 그리면.
손으로.
어 그냥 손으로 그리려면은. 그래서 아무튼 간에 뭐 이런 한 변의 길이가 일이고 나는 그냥 B를 원점으로 둘게. 그러니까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가 C, 여기가 D 라고 둘게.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A, B, C, D라고 뒀을 때 우리가 이제 그 B는 P는 B를 출발을 해가지고 B는, 아, P는 그냥 반시계로 도는 거고 Q는 C를 출발하는데 속도가 좀 삼분의 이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삼분의 이니까 이게 좀 그 이렇게 딱 꼭지점마다 이제 또 꺾이잖아. 그치? 맞아. 그래서 T초 후의 넓이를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 문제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구간을 전체를 다 나눠서 에프티를 구하고 푸는 건 좀 너무 무식한 것 같고, 필요한 부분만 나누자 이 소리야. 영에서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삼이면 맞아? 내가 색깔을 P점을 자, 봐보자. 우리가 내가 P점을 빨간색으로 놓을 거야. P점은 여기서 출발을 할 거잖아. 그럼 이분의 삼이니까 일 초 만에 여기까지 가잖아.
네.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초 만에 여기까지 가잖아. 여기가 일 초인 거고. 맞아?
네.
그래서 여기를 왔다 갔다 니은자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왔다 갔다가 아니라 저기까지 가는 거야. 근데 Q는 이분의 삼을 곱하게 되면 Q는 어디서 출발하는데 C에서 출발하잖아. 그럼 무조건 D 어딘가 가 있는 거지. 씨디 변 위에 어딘가에 지금 있게 되는 거 맞아요?
네. 네.
이 말 이해돼? 그럼 문제에서 Q를 내가 초록색으로 해줄게. Q는 뭐 여기 어딘가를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는 거야. 초록색 어딘가를 이렇게. Q는. 그러니까 이분의 삼까지니까 아, 그러니까 Q는 뭐 초록색이 씨디 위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빨간색을 보게 되면 아, 이게 일 초가 아닐, 일 초 전은 비씨인데 일 초 이후에는 씨디니까 일단 일에서 우리가 좀 어때야 돼? 좀 봐줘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P가 이제 봐보자고.
아, 이런 문제는 너무 풀기가 싫다.
그치, 이게 좀 정리해야 되는 게 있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P가 이런 데 있고 Q가 이런 데 있는 경우가 있을 거고, 그럼 문제에서 에이피큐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맞아, 무슨 말인지? 그럼 일 일, 일 일 경계로만 우리가 지금 봐주면 되는 거 맞아?
네.
이 말 무슨 말인 줄 알지? 그 다음에 일 초가 지나면은 점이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이런 식으로 있겠지. 일 초가 지나면. 이 말 무슨 말인 줄 알겠어?
네.
음, 음. 그래서 일부터 이분의 삼 사이에서 면적과 그 다음에 영에서 일 사이에서 넓이니까 일에서 미분 가능한지를 따져줘야 되니까 우리는 일을 경계로 에프엑스를 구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봐봐.
선생님, 근데 왜 역에 이렇게 해서만 하는 거예요?
이분의 삼까지니까. 기역이 이분의 삼까지 내에서만 노는 거니까. 원래는 다 해야 되는데 다 하려면 구간을 뒤지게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슬프잖아.
어, 어, 저 그러면, 어,
음, 음. 음. 그리고 어차피 이건 기역만 해줄 생각이야.
아, 어, 저 이거, 이거 없는 줄 알고, 아, 이거, 이거를 <laughs> 생각 안 하고, 아, 이거 진짜 졸라 많다.
음. 왜냐면 기역만 하면 니은 디귿 다 되거든. 음, 음. 어. 아.
<laughs> 이거 어떻게,
어, 그, 그거를 다 할 순 없지, 우리가. 어, 어.
어,
그래서 지금 이거야. 아. 그러니까 아예 지레 그냥 엄두도 안 냈을 수도 있겠다.
저 그래서 이걸 경우의 수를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음, 음. 아, 근데, 아, 근데 너 봐봐. 너 이거 없었어도, 이게 없었어도 기역 봐봐. 영에서 이분의 삼이지.
네.
사분의 삼도 그 범위 내에 들어있지. 일도 그 범위 내에 들어있지. 그리고 이 왜 이분의 삼으로 준 줄 알겠지.
어,
P는 한번 꺾이지만 Q는 꺾이지 않는 거잖아.
이거 한번 봐, 이걸 봐야 되는데 또 안 보고.
응, 응. 그치.
와, 이거 내가 또 어떻게 경우의 수가 한
음, 못 봤어도 기니디에서는 풀었어야 돼.
와.
알겠지? 검정색 동그라미 층을 못 봤어도. 그러니까 주황색, 지금 내가 주황색 삼각형은 일 초 전까지지? 이해돼?
네.
그 다음에 파란색은 있으니까.
혼자, 혼자 막. 너무 많다. 이건 안 되겠다. 별표.
그러게, 그거 뭐야, 그거, 그거가 조금 아쉽네. 음, 음.
어,
지금 봐봐, 초록색. 요거, 요거, 요 면적. 무슨 말인지 알지?
색깔 예쁘다.
요거 이렇게. 맞아? 그러니까 주황색이랑 초록색 면적을 구하는데 주황색은 t가 일보다 작을 때고 초록색은 t가 일보다 클 때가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럼 주황색 먼저 구하자. 주황색은 이제 여기가 그냥 이 길이가 t지, 여기 길이가 t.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t 괜히 썼어. 음. 좌표가 그냥 바로 뭐인 거야, 여기가 t잖아, 여기가. 이 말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 점의 좌표는 일, 뭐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이티가 되는 거잖아.
이티.
됐니? 무슨 말인지.
네.
그럼 A점의 좌표는 영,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영, 일과 t, 영과 일, 삼분의 이티로 둘러싸여 있는 우리가 넓이를 구하게 되는 거 맞아. 요 넓이를 구하게 되는 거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나는 항상 하나를 원점으로 놔버려. 그냥 실방글 쓰면 빡친단 말이야.
<laughs>
그럼 이분의 일의 절대값 두 개 곱하고 두 개 곱해서 빼는 거지.
네.
삼분의 이 티제곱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의 절대값이 이렇게 있는 거지.
네.
근데 우리가 t가 영에서 일 사이다라는 거야. 이거는 삼분의 이로 지금 묶어주게 되면 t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t 더하기 일이잖아. 절대값 안에만 보면. 그럼 대칭축이 뭐가 되는 거야? 대칭축 자체가 사분의 삼이잖아.
분의 삼,
그치? 이 말 이해돼? 그럼 이게 이 차 함수가 여기가 지금 사분의 삼인데 우리는 영부터 몇 가지만 보겠다는 거야?
삼, 일까지.
일까지만 보겠다는 거거든. 이게 절대값을 씌워야 될지 아니면은 이제 그 뭐시냐 항상 양일지 음일지 이런 건 따져줘야 될 거잖아. 이 말 이해돼?
네.
그러면은 사분의 삼을 넣어버리면 되겠네.
<clears throat> 네.
그럼 사분의 삼을 넣어버리게 되면 근데 무조건 양수지. 왜냐면은 이거 이 부분이 양수잖아. 사분의 삼 넣으면. 그러니까 사분의 삼 넣었을 때도 꼭지점이 양수니까 절대값을 그냥 나오지. 그래서 지금 이거 하나 구한 거야. 이게 F였냐? 어, 에프티라고 했지 문제에서. 그래서 에프티가 이거 하나 구한 거야.
영에서 t가 몇 사이일 때? 일 사이일 때지. 맞아. 그래서 이거지. 절대값 그냥 벗어나고 삼분의 일 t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된 거야.
와, 네.
이 말 이해돼? 그 다음에 t가 이제 일에서 이분의 삼 사이일 때 또 해야 되겠지?
네.
맞아? 뭐 여기 등호가 사실 있어도 상관은 없어. 우리가 지금 봤을 때는. 그 크다 쪽에 우리가 등호 많이 붙이니까 이렇게 볼게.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부분은 굳이 삼각형 면적 쓸 필요가 없는 게 너희가 지금 이만큼 길이가 요 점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요만큼 길이는 지금 일 초보다 많은 시간이 흐른 건데 우리가 올라간 시간은 P점이 여기까지 올라간 시간은 티 마이너스 일 시간이잖아.
음, 빼기 일에서.
그러니까 길이가 t 빼기 일이지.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럼 삼분의 이티에서 t 빼기 일을 빼잖아. 맞니?
네.
그럼 일 마이너스 삼분의 t가 되는 거지.
네.
됐니? 무슨 말인지? 그럼 이것도 지금 절대값이 사실 붙어야 돼. 거기에다가 이분의 일도 붙어야 되지. 높이가 일이니까. 초록색 삼각형 면적이. 그럼 t가 지금 몇에서 몇 사이인데 일에서 몇 사이인 건데 일에서 t가 이분의 삼 사이에서 보는 거잖아. 등호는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럼 삼분의 t는 뭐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일부터 삼분의 t는 이분의 일 사이지.
음, 네.
그러니까 얘가 확실히 양수지.
네.
그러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t가 되는 거지.
T.
드디어. 괜찮아?
네.
음.
그래서 일에서 미분이 되는지 확인.
그치? 에프 티는 삼분의 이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
네.
그럼 여기다 일 넣어주게 되면은
육분의 사에 육분의 삼 빼니까 육분의 일이 맞, 육분의 일인데?
안 되지. 그러면 미분이 불가능하지.
네. 네.
지금 계산 잘했지? 어. 위에 건 육분의 일인데 아래 건 뭐가 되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잖아. 맞아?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일보다 작을 때는 양수인데 그 다음에 음수로 바뀌었잖아. 그래서 일에서 극대는 같겠지.
음,
미분은 불가능하지만은 극대는 같겠지. 됐어?
네.
음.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디귿은 맞지.
맞고.
요 말 이해돼?
네.
그 다음에 사분의 삼에서 극소 갖는 거는 얘가 영 되는 거 찾아버리면 되는 거잖아.
네.
이 그래프만 그려주면 되는 거니까.
답은 해볼 것 같은데.
그럼 삼분의 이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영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이티가 이분의 일인 거니까 사분의 삼 맞네. 맞아? 디귿이 극대니까 지금 극소겠지. 원래는 확인해 줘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니은 디귿이 답이겠네. 이 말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근데 요거 하나 범위 나누는 건 너가 이거는 되게 수능적으로 가치가 있어. 기출에 나온 적 비슷하게 나온 적도 있고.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꼼꼼하게 나누는 것 자체 전반 뭐 고일 게 들어간 것도 없고 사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거는 복습이 완벽해야 돼. 이 문제는.